우리는 맨날 불가능을 넘어서
불가능을 가능으로.
만들었기 때문이죠.
지금 탄금대 인증센터를 출발해서 비내섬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긴 충주구. 여기 가다 보니까 이거 예전에 혼자 충주 왔을 때 갔던 그 길이네요, 여기.
다 봅시다.
그래서 몇 개월 만에 다시 왔네요, 여기. 아, 근데 짐을 많이 안 챙겼어요. 사탕이랑 젤리 같은 것도 사놓고 했는데 그것도 안 가지고 오고, 보조 배터리도 안 가져와서 지금 배터리가 85% 남았습니다. 여주까지 배터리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최대한 아껴야겠습니다.
잠시 후 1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. 1km 직진 구간입니다.
네, 지금 서서히 충주를 벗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비내섬 인증센터까지는 20 몇 킬로미터 나왔다고 아까 나오고 한 22, 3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왔고요. 중간에 한번 쉬어야겠죠? 해가 햇빛이 뜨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구름이 많이 껴 있습니다. 구름이 제발 계속 많아서 우리를 햇빛으로부터 지켜주길 기원합니다. 네? 멋있죠? 아, 여기는 참 충주는 좋은 도시예요. 충주는 멋있어요. 호수가 껴있으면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자전거 길로 자동차가
왼쪽 길입니다.
오토바이가 잘 가고 있는 거겠죠. 아, 저 다리를 건너야 되나? 맞아. 쭉 가보겠습니다.